처음 왔는데 요즘 어떤 고기가 잘 나갑니까?
요즘요, 애들, 어린애들 먹는 거, 잘 먹는 거 그런 게 잘 나가고 있어요.
어떤 고기가 있나요?
주로 안심 같은 거, 고기 기름기 없는 거, 살코기 같은 거, 그런 거를 좋아해요.
아, 그런 거 잘 나가고. 이 가게에서 어떤 고기가 가장 맛있나요?
안심이 제일 낫지요. 부드럽고. 예. 우리가 소를 사가지고 우리 농장에서 살을 몇 개월 지어요. 예, 살을 지어가지고 좋은 살으로 우리가 그래가 <laughs> 우린 가게 들어와요, 고기가. 예.
네, 어머니, 고기 장사는 어떻게 하다 시작하셨어요?
우리가 농장을 하다 보니까 고기 장사를 하면 돈을 벌겠지 싶어서 그래가 고기 장사를 시작했습니다.
아, 하신 지는 얼마 되셨어요?
31년. <laughs>
이 언양시장은 좀 어떻습니까?
언양시장은 옛날부터 역사가 있는 시장이에요. 서부 옥현면 사람들이 5일마다 장에 와가지고 여러 가지 물건을 많이 구입하시고 싱싱한 채소란동 시골에서 나오는 건 여러 가지 좋은 물건을 많이 구입을 해가 가시고 하기 때문에 시장이 인심도 좋고 사람들이 순수한 옛날 사람들 마음으로 일을 하기 때문에 잘 되고 있습니다.